인존. 여러분 소니 인존 다 아시죠? 모르실 수가 없습니다. 제가 영상을 만들기도 했었으니까요. 소니가 이천이십이 년에 내놨던 게이밍기어 브랜드입니다. 인존. 벌써 일 년 됐어요. 그 생각만으로 벌써 일 년 됐습니다. 네. 근데 거기서 멈추면 안 되잖아요. 새로운 거 내놔야죠. 그래서 오늘은 어, 소니 인존 신제품들 몇 개를, 아니 신제품들을 가져왔습니다. 인존 H nine, H5 그리고 버즈. 요겁니다. 완전 새롭게 출시되는 제품들이에요. H nine은 블랙 모델이 새로 나온 거고요. 지금 보시는 이 신제품들의 공통점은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소니 오디오 기술이 담겼고, 그리고 삼백육십 공간 음향 기술, 그러니까 가상 칠 점 일 서라운드 사운드도 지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무선입니다. 세 번째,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완벽 호환. 물론 피씨, 닌텐도 스위치 다 연결할 수는 있습니다. 한 편의 영상에서 이렇게 여러 제품들을 다루는 것은 뭐 제 입장에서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거 다 따지고 들어가면 영상 길이가 삼십 분은 그냥 넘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인존 버즈에 조금 더 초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다 보여드리긴 할 거예요. 제가 힘들 뿐이죠. 세상에 쉬운 거 없어요. 먼저 인존 H5입니다. 따끈한 신상 무선 게이밍 헤드셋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이 친구가 인존 헤드셋 중 가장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만큼 무게도 가볍고요. 약 이백육십 그램. 드라이버 크기는 사십 밀리미터, 다이나믹 드라이버입니다. 인존 헤드셋은 다 사십 밀리미터예요. 이어패드는 나이론 소재가 사용됐습니다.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전처럼 수평, 수직 ear cup 관절이 적용되면서 가벼운 무게와 함께 정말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따로 멋을 위한 엘이디 장치는 없어요. 기존 소니 헤드폰도 그렇지만 이 인존 헤드셋들은 편안한 착용감이 정말 큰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착용감으로 인존이 지적받는 경우는 저는 본 적이 없어요. 해외든 국내든. 더불어 배터리 수명도 깁니다. 한 번 충전으로 약 스물여덟 시간. 그리고 고속 충전도 지원하기 때문에 배터리 수명에 대한 부담이 적죠. 착용감도 좋은데 또 오래가요. 정확히 장시간 게이밍의 즐거움을 얻는 코어 게이머들을 겨냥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상위 모델인 H nine에도 없는 특징이 있어요. 유선 연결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닌텐도 스위치를 포함한 여러 오디오 장치들과 유선으로 연결할 수 있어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녀석은 음성 프롬프터뿐만 아니라 여러 작동음들을 갖고 있어요. 단순히 비프음으로 모든 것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이거는 예전에 제가 감히 지적했던 부분인데 고급스럽게 변한 거예요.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저는 이거 차이 크다고 봅니다. 대신 약점도 하나 있어요. 블루투스 기능이 없습니다. 즉 무선 연결은 함께 제공되는 유에스비 트랜시버만으로 연결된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내주는 소리가 엔트리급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단단한 편이에요. 확실히 이전 인존들처럼 중저음역대가 강조되어 있고요. 이 급에 비해서 공간감이 상당히 우수해요. 그리고 이번 인존 H5, 인존 버즈부터 좀 마이크 시스템에 좀 개선 사항이 있어요.
공식 설명에 따르면 마이크 노이즈 감소 알고리즘은 오억 개 이상의 음성 샘플을 활용한 에이아이 머신러닝을 통해 개발됐다. 그래서 다양한 환경에서 주변 소음을 보다 깨끗하게 억제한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마이크 스펙이 상향된 게 아니라 새로운 노이즈 감소 기술이 적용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전 인존 헤드셋과 비교했을 때 마이크 음질 자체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대신 다른 유저들과 소통하면서 경험할 수 있는 거, 예를 들어 대화 중 키보드 타이핑, 뭐 음료를 따르는 소리, 좀 여러 잡음들 있잖아요. 그런 소음들을 어, 이전보다 더 깨끗하게 잡아낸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 제품에 코어라는 명칭을 많이 붙이잖아요. 어, 저는 알맹이 에디션이라고 부르는데 사용자에게 정말 필요한 것들만 넣어둔 제품. 제가 봤을 때 인존 H5는 딱 그런 모델이에요. 편안하고 가벼운 착용감, 유무선 연결에 또 상위 기종과도 비빌 수 있는 수준의 소리 품질. 제품 가격 정보는 저도 받지 못한 상황인데 해외 가격이 약 백사십팔 달러, 한화로 약 십구만 원입니다. 현재 하위 모델인 에이치 쓰리가 십만 원 초반대인 것을 고려하면은 이 친구는 대충 뭐 십칠, 십팔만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여하튼 피씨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완벽하게 호환하는 또 다른 십만 원대 무선 게이밍 헤드셋을 찾는다면 인존 H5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편안함의 극치. 어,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편안함의 극치. 인존 H 나인입니다. 가장 고급 모델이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블랙 모델이 새롭게 출시된 거예요. 이 세대 아닙니다. 색깔만 다른 거예요. 매트 블랙, 저는 뽀송뽀송 블랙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개인적으로 이전 화이트 모델 대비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갖고 있다고 생각해요. 에이치 나인은 active noise canceling, 소니 자체 개발 신소재 ear pad, housing 엘이디 등이 특징이에요. 블루투스도 지원하고요. 대신 유선 연결은 지원하지 않아요. 해당 제품에 대한 제 의견이 궁금하시다면 이쪽인가 이쪽인가 어, 링크를 <laughs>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때도 좀 길게 말했어요. 목 아플 정도로. 제가 작년에 보여드렸던 화이트 모델은 아직도 보유하고 있어요. 아, 소장해야죠. 최상위 모델인데. 이번 영상의 진주인공 인존 버즈입니다. 버즈. 노이즈 캔슬링 기술이 적용된 무선 게이밍 이어폰이에요. 일반적인 무선 이어폰은 저도 많이 사용해봤는데 게이밍 무선 이어폰은 저도 처음입니다. 아, 정확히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연결을 지원하는 게이밍 티더블유에스. 낯선데 낯설지 않은 그런 느낌이에요. 사양적으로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더블유에프 천 엑스 마크 파이브와 동일한 팔 점 사 밀리미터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탑재됐다는 점일 것 같습니다. 이미 검증된 드라이버를 사용했다는 거, 안전하게 가겠다는 거죠. 어, 그리고 차세대 블루투스 엘이 오디오를 지원하고요. 무선 연결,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연결은 당연히 이 유에스비-C 트랜시버와 함께합니다. 지연 시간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아, 이 부분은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연결해서 지연 시간 때문에 불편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 소니 제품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게이밍 기어 브랜드들이 똑같기 때문에 문제 없습니다. 제가 이걸로 게임 다 했습니다.
작은 손을 지닌 제가 쥐어도 작은 크기의 케이스. 커버를 열면 내부에는 트랜시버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무게가 약 육십오 점 삼 그램, earbud는 하나당 약 육 점 사 그램입니다. 세상 가볍다고 볼 수는 없지만 충분히 가벼운 편에 속해요. 케이스와 달리 earbud는 겉면이 유광 처리됐습니다. 반질반질하죠. 측면에는 터치 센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이피엑스 사 등급의 방수 기능 빠지지 않았고요. 참고로 화이트랑 블랙 모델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서로 좀 다른 점이 있어요. 블랙 모델은 무광입니다. 매트 블랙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뭐 기호에 따라, 그러니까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이렇게 보니까 블랙이 더 이쁜 것 같은데? 아니야, 그래도 좀 특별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화이트. 저는 화이트. 플레이스테이션도 화이트니까. 착용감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편했습니다. 뭐 착용 방법이 불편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귀에서 잘 빠지지도 않아요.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심플해요. 어, 깔끔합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좀 알지비 엘이디 같은 게 들어가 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도 해요. 취향 존중해 주세요. 그리고 그렇게 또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게 그 이유가 있어요. 이 친구가 배터리 수명이 굉장히 길어요. 한 번 충전으로 약 열두 시간, 노캔 켜고 열한 시간 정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스 포함하면 실상 하루 종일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알지비 엘이디가 들어가 착용하고 밖으로 나가도 창피하지 않아요. 게이밍 기어지만. 봐봐요. 얼마나 자연스러워요. 제가 노캔 테스트 하려고 끼고 나갔는데 아무도 저한테 뭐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만큼 자연스러운 거니까. 음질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 이야기를 먼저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무선 연결에 대해서. 자, 게이밍 헤드셋 관심 많은 분들은 많이 보셨잖아요. 똑같아요. 어, 사용할 기기에 따라 어, 스위치를 전환해 줘야 되고요. 이전에도 그랬습니다. 그냥 컴퓨터에도 바로 꽂아서 사용할 수 있어요. 닌텐도 스위치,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태블릿과 같은 장치들에도 물려서 사용할 수 있고요. 꽂으면 바로 그냥 인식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일반적이지 않은 장벽 하나가 있습니다. 블루투스입니다. 아까 전에 인존 버즈는 블루투스 엘이 오디오를 지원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블루투스 클래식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꽤나 제한적인 연결성을 갖고 있죠. 그러니까 저처럼 아이폰 유저분들은 이 제품을 휴대폰과 연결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폰도 이 엘이 오디오 지원 여부를 확인하셔야 돼요. 모든 안드로이드 폰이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런 이유로 휴대폰과 동시 연결을 고려하고 있는 사용자분들, 무선 이어폰을 대체할 목적으로 이 인존 버즈를 보고 계신 분들은 이 점 꼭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나는 게임만 할 거다, 피씨, 플레이스테이션 연결만 되면 된다, 그럼 문제 없죠. 어, 뭐 참고할 필요도 없고.
피씨 연결 시에는 이전과 똑같이 인존 허브라는 소프트웨어를 활용합니다. 사용자 귀를 스캔해서 음장을 최적화해주는 공간 사운드 똑같이 포함됐고요. 사운드 톤 맞춤화라는 새로운 기능도 추가됐습니다. 공식 설명에 따르면 음향 특성을 분석하고 최적화해주는 기술이에요. 덤으로 이어폰이기 때문에 earbud tip 기밀성 및 올바른 착용 여부를 알려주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존 소니 블루투스 이어폰을 쓰시는 분들에게는 뭐 친숙한 그런 기능들이죠. 하나부터 열까지, 아 열은 아닌가요? 여하튼 소니가 사용자 커스텀, 맞춤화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물론 이런 기능들을 무조건 사용해야 좋은 소리를 들려준다, 그건 아니에요. 어, 사용자에게 맞는 더 나은 청취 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거죠. 소리 품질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기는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하나하나 사용자가 직접 체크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품 터치 제어, 이것도 꽤 여러 가지로 커스텀할 수 있어요. 어, 원래 이렇게 다양했었나요? 거의 싹 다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인존 버즈는 모바일 연결보다 확실히 피씨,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연결에 중점을 뒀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더 정확히 말하면 이거 피씨에 초점을 둔 겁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전용 이어폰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상 피씨용 게이밍 이어폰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왜? 일단 인존은 모바일 앱이 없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앱도 없어요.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에서 제가 더 찾아봤는데 없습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맞춰놨던 이큐, 뭐 다이나믹 레인지, 뭐 여러 가지 기능들 있잖아요. 인존 허브가 켜져 있을 때만 작동해요. 즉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포함해서 여러 장치들과 제품을 연결할 수 있는 것은 맞지만 정확히 피씨에서 사용할 때 더 많은 선택지를 제공한다는 겁니다. 물론 이전처럼 플레이스테이션 지유아이를 완벽하게 대응하고 있고요. 어, 이것도 무시할 수 없는 강점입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어요. 어, 서드 파티 제조사들의 오디오들에게서는 경험할 수 없는 겁니다. 이 통일감. 없어도 상관은 없는데 있으면 기분이 좋죠. 좀 더 직관적이니까. 트랜시버 같은 거 없이 어, 다이렉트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와 연결되지 않는다는 점은 조금 아쉽지만 뭐 그거는 좀 제품 경량화로 인한 타협이 아닐까요? 인생은 타협이죠. 음질, active noise canceling. 이거는 뭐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어, 나쁠 리가 없죠. 일단 드라이버가 소니 플래그십 이어폰이랑 똑같습니다. 물론 게이밍 기어를 표방하고 있기 때문에 오디오 튜닝은 당연히 게임 쪽으로 더 쏠렸습니다. 이전에 출시됐던 소니 엑스트라 베이스만큼 강력하진 않지만 충분히 중저음역대가 강조되고 있는 제품이에요. 상대적으로 더 고급스러운 소리를 들려주면서 더 깊이감이 있죠. 쓰리디 오디오를 켠 상태에서 공간감도 제법 훌륭합니다. 이어폰임에도. 물론 이것도 게임에 따라서 쓰리디 오디오는 달리 세팅해줬어요. 대부분 플스 독점 타이틀들은 이 쓰리디 오디오를 대응하기 때문에 안 쓸 수가 없죠. 예를 들어 마블 스파이더맨 투라는 게임이 그렇습니다. 게임의 무대, 도시 소음은 꽤나 잘 정돈되어 귀로 들어왔습니다. 눈을 감고 있어도 주변 환경 소리만으로 정확한 위치, 방향을 잡아낼 수 있죠. 적을 공격할 때 느껴지는 타격감은 상당히 묵직했고 시원했어요. 캐릭터들의 대화는 이 센터에 정확히 꽂히고요. 각종 경고, 알림창들이 노출되는 방향에 따라 또 입체적으로 잘 표현해줬습니다.
이게 아주 막 섬세하다 뭐 이렇게 말하기는 좀 그렇고 어, 전체적으로 좀 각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동글동글하고 좀 따뜻한 느낌이 있어요. 앨런 웨이크 투, 이 게임도 쓰리디 공간 음향 기술을 지원하거든요. 어, 이런 표현은 좀 그럴 것 같은데 귀로 바로 때려 넣으니까 헤드폰, 헤드셋을 쓸 때보다 훨씬 무서워요. 아, 공포감이 배가 되는 거죠. 이 게임에서도 이 거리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소리에 따른 그 거리감. 확실히 이 친구가 어, 인존 다른 헤드셋들에 비해서 짧은 편이에요. 사운드 스테이지가 더 좁다는 거죠. 헤드셋들하고 비교하면. 뭐 당연한 이야기잖아요. 어떻게 헤드셋과 이어폰이 똑같겠어요. 여하튼 그래서 눈으로 보이는 것보다 저기 더 가까이에 있는 느낌이에요. 소리도 커요. 제 기준에서는 낭만 사운드, 현장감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발소리에 귀 기울이며 플레이하는 그런 용도로는 적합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즐기고 싶다면은 베이스를 많이 낮춰야 돼요. 이큐 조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씨로 연결했을 때는 어, 확실히 보다 많은 설정이 가능하고요. 여러 가지 항목을 이 사용자가 직접 조율해 가면서 자신만의 소리를 완성시킬 수 있죠. 어, 기억 남는 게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 스타워즈 특유의 그 장엄한 분위기를 굉장히 잘 살려주고요. 각종 오브젝트와 상호작용할 때 그때도 꽤나 입체적입니다. 왠 줄 아세요? 이 게임도 소니 쓰리디 오디오를 대응하기 때문입니다. 처형 액션을 펼칠 때 lightsaber로 이렇게 처형 모션 할 때 있잖아요. 안 해보셨어요? 어, 그러니까 그걸 할 때는 좀 시끄러워요. 근데 이거는 인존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게임 오디오 그 믹싱이 잘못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헤드셋들 오디오들을 다 연결해 봤는데 똑같아요. 거기서 이제 좀 귀가 아픈 건. 그러니까 이럴 때 유용한 기능이 다이나믹 레인지죠. 평소에는 이 옵션을 잘 안 쓰는데 이런 게임을 즐길 때는 또 이런 옵션을 켜줌으로써 청각을 좀 보호하는, 그리고 피의 거짓, 요거는 제가 인존 버즈를 가지고 좀 오래 플레이 했거든요. 게임 배경음악은 정말 멋들어지게 표현해 주는데 음악 외에 다른 부분들이 조금 답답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제 귀가 잘못된 게 아니라면 피의 거짓은 이 소니 쓰리디 오디오를 대응하지 않는 겁니다. 공간 사운드를 끄니까 훨씬 명료하고 자연스러워지더라고요. 게임 특유의 그 타격감 쩌렁쩌렁하고요. 빗소리도 시원하게 잘 들립니다. 이렇듯 게임별로 유저가 조율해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런 부분에서 인존 버즈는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그런 설정들이 잘 먹히는 편이고요. 천 엑스 마크 파이브와 동일한 드라이버를 사용하기 때문에 좀 가능한 부분이 아니었을까. 게다가 Active Noise Cancelling, 에이엔씨도 지원하잖아요. 소니 오디오 기기 중 최고 수준의 에이엔씨 성능을 가졌다 라고 말하기는 어렵겠지만 이렇게 좀 일반적인 실내 환경에서 좀 경험할 수 있는, 그러니까 들을 수 있는 잡음들은 어느 정도 다 감쇄시켜버리기 때문에 확실히 게임 몰입에 도움이 되죠. 아니 뭐 소니 카메라 하면 또 에이에프인 것처럼 소니 오디오 하면 에이엔씨, 이거 다 아시잖아요.
인존 버즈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제가 컴퓨터로 지금 녹음을 하고 있고요. 키보드를 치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어, 말씀드린 것처럼 주변 소음은 확실히 좀 잘 억제하는 감이 있고요. 그리고 목소리도 확실히 또렷하게 잡아서 전달해 주긴 합니다. 하지만 확실히 어, 게이밍 헤드셋의 마이크랑 비교를 하면은 음, 내장 마이크로서의 좀 한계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이건 당연한 이야기잖아요. 어. 인존 버즈의 가장 큰 강점이 뭔지 아세요? 제가 일이 많을 때 와이프 눈치를 많이 보거든요. 게임한다고 맨날 욕먹어요. 일을 뒤로 미뤄서. 당연한 이야기인데 사람이 솔직히 살다 보면은 한 번쯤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고 싶고 그러잖아요. 그 와이프 몰래 게임할 때 항상 헤드셋을 이렇게 걸쳤었어요. 한쪽으로만. 와이프 오나 안 오나 어, 그거 들으려고. 그런데 인존 버즈는 한쪽에만 꽂아도 되고 양쪽으로 꽂아도 주변 소음 모드 듣기로 이게 어? 감시가 되니까 그래서 많이 쓰게 되더라고. <laughs> 약간 좀 어둠에 있으면 이게 또 잘 안 보여요. 이게 장난 같죠? 진짜입니다. 이게 비단 유부남만 그러지 않을걸요? 어, 대부분 뭐 학생분들도 그러잖아요. 엄빠 몰래 게임 하시는 분들. 어, 헤드셋보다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결론은 그거예요. 헤드셋보다 많이 쓰게 된다. 편해서, 간편하니까. 작은 크기, 가벼운 무게, 편안한 착용감, 단단하고 명확한 게임 사운드, 긴 배터리 수명에 active noise canceling, 플레이스테이션 완벽 호환, 이렇게 다 나열하니까 상당히 매력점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사용자의 게임 몰입을 방해하지 않는데 최선을 다하는 기기인 거죠. 인존 버즈는. 엘리 오디오만 지원하면서 제약적인 연결성을 지녔다는 점은 다시 생각해도 정말 아쉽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모바일 연결보다는 피씨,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게이밍에 목적을 두고 있다면 충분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무선 이어폰이라고 봐요. 무엇보다 이런 게이밍 티더블유에스가 몇 없습니다. 대안이 몇 없어요. 제품 가격은 소니 공식 스토어 기준 약 이십육만 원. 그렇게 저렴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뭐 천 엑스 마크 파이브에 비하면 뭐 저렴한 거고, 어, 그리고 제가 더 놀라운 게 뭐냐면 이거를 없어서 못 산대요. 어, 이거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시청자분들이 아, 나도 저거 사고 싶은데 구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좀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앞으로 인존은 계속 새로운 어, 제품들이 나올 거예요. 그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소니가 피씨 게임 시장으로 사업을 확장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틈을 파고들 수밖에 없습니다. 소니보다 규모가 작은 제조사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달갑진 않을 거예요. 그죠? 경쟁자가 늘어났는데 그게 하필 또 소니야. 아무튼 이 인존 시리즈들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늘 이렇게 끝내는데 어디 이렇게 들을 수 있는, 청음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직접 한번 들어보시고 판단해 보세요. 어, 이게 오디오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매듭을 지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너무 다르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저도 남말 잘 안 들어요. 그만큼 저도 항상 제가 옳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이상 디몽크였고요. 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무선 게이밍 이어폰들을 찾아봤어요. 근데 진짜 대안이 별로 없더라고요. <laughs> 어, 굉장히 마니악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없는 건 아닌데 너 여기 거 살래 저기 거 살래 소니 거 살래 거의 이 정도야 수준이. 그럼 당연히 소니 걸 집어가지. 뭐 갭 차이도 크지가 않아요. 다 이십만 원대, 뭐 십만 원 후반대. 그럼 당연히 이걸 사지.